KBS 새 월화 드라마 뷰티풀 마인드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첫 방송을 앞두고 열린 제작 발표회 현장인데요. 배우들이 조금 긴장했나요? 뷰티풀 마인드는요, 신경외과 의사가 환자들의 죽음을 접하면서 점점 변화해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뇌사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은 잔인했다는 생각 안 해요?
극의 중심을 이끌 이영호 역은 배우 장혁 씨가 맡았습니다.
이영호 선생은 처음부터 마치 장덕씨를 진 사람처럼 매겨냈고 자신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연애 수첩 시청자 여러분, 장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천재 의사 역할이라고 하는데 혹시 뭐 사전에 따로 준비한 건 없으신가요?
네, 뭐라고 대답할까요?
사전을 준비했죠.
네?
<laughs> 아니, 의학 용어 사전.
개그하신 거죠? <laughs>
그걸 준비했죠.
의학 용어 어려워요.
네, 정말 제가 어떻게 살려드릴 수가 없네요. 기대가 큰 만큼 저희가 촬영 현장을 직접 가봤습니다.
네, 박소담 씨죠?
네, 박세영 씨도 보이고요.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다 같이 병원 갔던 사람들이 지금 장례식에 성당식으로.
정단 아나운서 좀 닮은 것 같네요, 박세영 씨가. 자, 드라마 내용과는 달리 분위기 참 화기애애한데요.
깜짝 놀랐어요.
자, 촬영이 시작되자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 진지한 표정으로 돌변합니다.
살해한 범인은 지금 이 안에 있습니다.
네, 장례식장의 범인이라니 이게 무슨 장면인 걸까요?
기존에 존재했던 메디컬 드라마와는 조금 다른 감성의 메디컬 드라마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 것 같고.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로 계속해서 찾아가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드라마 뷰티풀 마인드는 다음 주 월요일에 첫 방송됩니다. 대작 의혹을 받고 있는 조영남 씨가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어제 오전 춘천지방검찰청 속초지청에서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미술작품 구입에 있어 그림을 누가 그렸는지 여부는 계약의 중요 요소로서 고지 의무가 있다고 판단하여 사기죄로 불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조영남 씨의 매니저 역시 그림 대작 판매에 가담한 혐의가 인정돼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이번 사태를 접한 범미술 11개 단체연합은 조영남 씨를 상대로 또 다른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다른 작가들도 조수들을 써서 대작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 미술계의 관행이다 하는 관행이란 말에 명예훼손이 되고 굉장한 자긍심에 대한 손상을 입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번 사건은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으로 넘겨져서 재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평소에 늘 생각합니다.
네, 배우 진구 씨가 재능 기부에 나섰습니다.
사랑한다.
세계 3대 뉴스 통신사 중 하나인 로이터의 사진전 오디오 가이드 제작에 참여한 건데요.
지금부터 제 목소리로 전해드리는 현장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로이터 사진전, 세상의 드라마를 기록하다를 관람하러 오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디오 가이드 판매 수익금의 일부는 홀트 아동복지회 학대 피해 아동 후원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진구 씨의 목소리가 함께하는 이번 사진전 오는 25일에 시작이 됩니다. 결혼식에서 빠져서는 안 될 게 몇 가지가 있죠. 신랑 신부 기본이고요. 그리고 축가와 아름다운 웨딩드레스, 그리고 신부를 더욱 빛내주는 더 부케가 중요하죠. 던졌습니다. 네, 서로 받으려고요. 자, 결혼식만큼 신부의 부케를 받는 사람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이 친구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은 스타들 누가 있을까요? 평소에 친한 사이로 유명한 가수 백지영 씨와 유리 씨. 유리 씨는 2013년 6월 백지영, 정석원 부부의 결혼식에서 부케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네, 부케를 받은 지 8개월 만에 식을 올리며 절친과 나란히 유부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부케 받고 결혼을 하게 돼서 아, 네. 그래서 지영 씨도 그렇고 주위에 뭐 지혜 씨도 그렇고 너무너무 축하해주고.
자, 부케로 유리 씨의 결혼을 부추긴 백지영 씨, 축가로 결혼식을 또 한 번 빛냈다고 하네요.
우리 백지영 씨는 또 따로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던가요?
지금 결혼도 선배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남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이 두 사람 결혼 후에도 자주 만나서 돈독한 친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릴레이 하듯이 친구에게 부케를 받은 후에 결혼식을 올린 스타도 있는데요. 지난 2012년 1월 재즈 피아니스트와 결혼식을 올린 배우 강성연 씨. 자, 이날 부케는요, 배우 이소연 씨가 받았는데요.
주변에 제 친구들이 다 결혼을 요즘 많이 해요. 근데 다 저보고 부케를 받으라고 해요. 근데 진짜 안 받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근데 언니가 받으라고 할 때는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맞아, 소연이가 그랬어요.
워낙 네.
언니가 주는 건데 받아야지 이랬어요. 전 그 뒤에 서 있기로 했어요. 그냥 소연이 이렇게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으면 괜히 내가 받을 것처럼 이렇게.
네, 이후 3년이 흘러서요. 지난해 9월 결혼식을 올린 이소연 씨인데요. 그때 친구인 박정아 씨에게 부케를 건넸습니다. 자신의 부케를 꼭 받아달라는 이소연 씨의 부탁을 흔쾌히 수락한 박정아 씨인데요. 네, 남몰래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던 걸까요? 부케를 받은 후 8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죠.
네, 앞으로 멋진 한 팀이 되기 위해서 서로 열심히 노력하고 이쁘게 잘 살겠습니다.
부케를 전달하면서 남다른 우정을 보여준 세 사람, 앞으로도 우정 변치 마세요.
자, 그리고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았다는 이유만으로도 결혼설에 휩싸인 스타도 있습니다. 지난 2월 프로골퍼 출신과 결혼식을 올린 황정음 씨인데요. 그녀의 부케를 받은 건 아주 친한 사이로 알려진 박한별 씨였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중학교 동창으로 연예계 데뷔 후에도 우정을 이어왔는데요.
어렸을 때 그 황정음 씨랑 리틀 엔젤스도 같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귀염상 순하게 생겼고 정음이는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항상 같이 있으면 괜히 제가 더 착해 보이고 정음이가 못돼 보이고.
네네.
결혼 후에도 왕성히 활동하는 황정음 씨처럼 박한별 씨도 좋은 소식 들을 수 있을까요? 기대할게요. 부케를 받고 6개월간 결혼을 안 하면 3년 동안 결혼을 못한다는 속설 때문에 엉뚱한 행동을 했던 스타도 있는데요. 최근 해피투게더 MC로 발탁되면서 예능 늦둥이로 떠오르고 있는 엄현경 씨입니다.
본인이 원하든 원치 않든 이제 부케 받고 그럴 나이거든요.
그치, 부케 받아야죠.
많이 받겠지.
부케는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아, 그죠?
네, 한 번 받았는데 제일 친한 언니한테 받았는데 그냥 태웠어요.
그죠. 네.
아, 태웠답니다. 네.
태워요? 부케를 왜 태워?
그거를 태워야지 결혼을 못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 빨리 3년 안에?
뭐 6개월.
원래 그 부케 받으면 6개월 안에 뭐 해야 된다는 거 있는데.
6개월이면 안 되면 뭐 좀 되게 늦게
아, 그래서 6개월 안에 내가 못할 것 같아서 그걸 태웠다고요?
태웠어요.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영원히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예. 황당하죠? 속설입니다. 엄현경 씨 너무 겁먹지 마세요. 자, 그리고 조금 다른 의미로 부케를 받아서 화제가 된 스타도 있는데요. 지난 5월 혼인신고 후 5년 만에 결혼식을 올린 김가연, 임요환 부부. 이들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은 주인공, 다름 아닌 홍석천 씨였습니다. 예, 부케를 받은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서 부케 사진을 올리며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했습니다. 결혼 소식만큼 화제가 되는 부케를 받은 스타들의 행보, 앞으로 어떤 스타들이 부케를 받고 결혼에 성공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승화의 연예수첩이었습니다.